아, 얘는 왜 여기 못 찾는 거야? 여기가, 아, 답답해, 씨. 아, 전화해야겠다. 여보세요? 야, 어디야? 아니, 왜 몰라, 그거를. 아니, 그니까 그 근처인데, 거기서 좀만 더 앞으로 와서 우회전하면 되거든? 아, 거기, 아, 거기 아닌가, 그렇지. 야, 그냥 됐고, 야, 폴리텔리 들어와. 폴리텔리 들어와. 폴리텔리 들어오라고. 어, 어, 폴리텔리 들어와. 그래, 바보 여기 있네. 야, 이 새끼 지금 여기 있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절로 가면 되겠네.
폴리텔리.
아, 왜 안 오냐?
나 집에 간다.
아, 잠깐만. 아, 전화 한번 해볼게요.
나 집에 갈래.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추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보세요? 너 어디야? 다 왔다고? 아, 진짜 아까부터 다 왔대.
아, 저 한 시간 반 지났다.
일단,
한 시간 반.
일단 기다려봐. 끊어봐. 아, 빨리 와.
한 시간 반이면 여기서 구미도 갔다 온다. 어?
아니, 잠깐만, 얘 집인 것 같은데?
왜?
너무 조용한데요? 폴리텔리 들어가 볼까?
어, 들어보자.
뭐야? 이 새끼 주변에 없네, 지금. 어? 야, 집인 것 같은데? 아,
아, 집 간다.
아, 나도 갈래, 씨.
폴리텔리.
여보세요? 야, 너 지갑을 놓고 가냐? 어? 일단은 내가 우리 집 근처에 나 폴리텔리에다 지오핀 찍어놓을 테니까 거기 오면은 타이어 하나 있어. 타이어 안에다가 지갑 넣을 테니까 네가 가져가라. 나 지금 바쁜 일 있어. 빨리 가봐야 되니까. 음, 알았어. 어, 폴리텔리 지오핀 찍을게. 어. 폴리텔리 들어가서 내가 이쯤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지오핀을 등록하면 되겠지.
폴리텔리.
음, 와우, 진짜 그래요?
니만 잠바 입구나.
아니, 여자친구 잔다 해가지고 그냥 급하게 나와가지고.
그래도 무슨 차 살라고?
응? 모르겠어요.
계속 산다 산다 말만 하고. 왜? 몰래 나왔어?
원래 나왔어.
여보세요? 어, 자기야. 집이지? 응? 아니요, 집 맞아. 음. 뭐? 아, 갑자기 폴리텔, 갑자기 폴리텔리를 왜 켜? 아, 알았어. 일단, 일단 끊어봐. 응. 아이씨, 빨리 갈게요!
왜? 롤리폴리가 뭔데?
아, 어, 다 왔다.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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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다행이다. 아, 집으로 찍혔다. 후. <laughs> 나이스. <laughs> 어, 자기야. 나 집 맞다니까. 알았어, 나 좀만 더 잘게.
폴리텔리.